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자, 2부 빨리 들어갑니다. 엑소와 정원영 연구사의 이건 왜 이럴까? 엑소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곽과 엑소입니다.
네.
지난주에 아주 좋았습니다.
아유, 저는 형이 그렇게 칭찬하면은 너무 부담이 돼요. <laughs> 매주 아, 이거보다 더 재밌게 해야 되는데.
야, 앞에 근황 토크 좀 빨리빨리 하자. 예.
예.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 할 말이 많아.
네네. 죄송합니다.
예. 뭐 지난주 얘기를 뭐하러 해.
네. 대단히 죄송합니다.
예.
네. 자, 그리고 한 분이 또 오셨는데요. 국립과천과학관에서 환경연구사로 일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네.
정원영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과천과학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뭐 전시나 교육 프로그램 같은 거 만들고 이제 선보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저 환경 관련한 이야기를 또 하시겠군요.
네, 네.
네, 뭐 CO2 오존 뭐 이런 얘기겠죠.
네.
네, 네. <laughs> 뭐 온난화 뭐 이런 얘기겠죠.
<laughs>
예, 그래.
우리의 지적 수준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거를 좀 염두에 두고 내용을 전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왜냐?
네.
저희가 지금 지적 수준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잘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자, 그럼 우리 저 선생님이 준비해 오신
<laughs>
네.
이야기부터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이야기 준비해 오셨는지요?
네. 지적 수준이 높으신 분들을 위해서 네, 기후변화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네, 많이 올라와 있어요. 네. 기후변화, 온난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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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알고 계실 것 같긴 하지만 또 막상 꼽아보면 뭐 잘못 알고 있거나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네네. 아, 좋습니다. 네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
뭘 오해하고 있죠, 우리가?
네. <laughs> 첫 번째 바로 시작하면 되나요?
네네.
네네.
네. 우리가 기후변화의 범인으로는
네.
음.
이산화탄소를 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저희는 CO2까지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CO2가 되게 나쁜 물질로 인식이 많이 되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게 이제 첫 번째입니다.
아, 좋아요. 오. CO2는 이 온난화의 주범으로 저희가 지금 알고
<laughs>
음.
있거든요.
저번 주에도 했잖아요. 무극성. 물은 극성이고
네.
음.
그렇습니다.
CO2는 무극성.
네, 무극성이거든요.
네, 네.
날숨에 주로 나오는 게 CO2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역시 지적 수준이 굉장히 높으신.
<laughs>
그럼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잠깐만.
네네네.
<laughs>
드라이 아이스.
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 탄산수에 들어있는 게 CO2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탄산음료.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그 탄소라고 하는 게 사실 우리 삶에서 굉장히 빼놓을 수 없는 것들입니다.
음.
그래서 대표적으로 숯,
네.
숯, 네, 탄소로 되어 있죠.
흑연, 네, 흑연,
네.
음.
연필심, 그리고 다이아몬드.
연필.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네, 모두 다 탄소인 거죠.
탄소입니다.
그래서 탄소가 사실은 우리 삶에서 굉장히 여러 군데 사용되고 있고
네.
음.
특히 요즘에 반도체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소재들, 뭐 탄소 나노 튜브, 뭐 그래핀 이런 거 들어보셨을 텐데,
네. 아, 그래핀.
네.
네, 그리고 플라스틱도 이제 탄소로 다 만들어져 있는 것이고, 그래서 사실은 탄소가 우리가 이산화탄소가 나쁜 물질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제 그렇지 않다는 게 이제 첫 번째, 네, 네.
네. 아, 그렇지 않다. 너무 미워하지 마라.
<laughs> 그런 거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이산화탄소가 이제 우리가 공기에서의 비율로 따지면 0.03%면 굉장히 적은 것 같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온실 효과를 일으킨다는 게 큰
음.
아.
문제로 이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공기의 0.03%가 이산화탄소입니까?
네, 네.
음.
아, 너무 적네.
아, 그 비율이 지금 많이 높아졌어요?
네, 지금 거기서 0.04%까지 높아졌어요.
네. 음.
그러니까 별로 안 되는 것 같지만 <laughs> 네, 네.
네네. 0.01% 높아졌는데요.
우리가 그걸 이제 ppm이라는 단위로 쓰는데 그러면 이제 100 ppm이 높아진 거예요.
ppm. 네. 아, 네네.
언제 대비해서요?
그게 1958년에 처음으로 우리 지구에서의 이산화탄소 농도를 측정을 하거든요.
음.
계속
아.
그게 이제 저
올라갔구나.
<gasps> 와.
그래프가 네, 58년부터.
거의 진짜 아 저게 주식 그래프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와.
네. 그쵸.
<laughs> 아, 이산화탄소 종목을 샀어야 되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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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급등했습니다.
네.
꾸준히 오르네. 꾸준히 올라 진짜.
그쵸. 네. 그래서 100 정도가 올랐고, 근데 보시면 오르락 내리락 해요.
와.
계속.
네.
음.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저 왜 그래요?
그거는 이제 광합성 때문이에요.
조정받는 거죠? 조정받는 거 아니에요?
광합성.
아, 광합성이요?
네.
건강한 조정이
<laughs>
세력들이 꼈어.
없습니다.
<laughs> 아, 광합성.
네, 광합성.
광합성은 이제 이산화탄소를 먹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아.
예.
식물이.
예.
그래서 광합성이 활발한 여름이 지나고 나면 계절적으로 이제 수치가 떨어지고, 이제
음.
음.
겨울이 지나고 나면 다시 올라가고, 그래서
아.
음.
매년 이제 5월, 9월을 기준으로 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도 계속 이제 올라가는
음.
계속 띄우네요.
아니 근데 그 여름 겨울이 인제 북반구는 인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계절이지만 남반구는 다르잖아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특히 인제 남반구가 근데 나무들은 훨씬 많을 거 아닙니까? 브라질이라든지 아프리카는 다 남반구니까 대체로. 그런데도 저렇게 수치가 나오나요?
네네네. 그 계절적인 변동에 대한 거는 똑같이 이제 저게 측정하는 곳에 따라서 나오는 거죠.
아, 측정하는 곳이 아 그
아.
측정하는 곳이 하와이에
네네네네.
아, 하와이에 있어.
있어요.
하와이 형. 네가 갈래? <laughs> 하와이.
<laughs>
하와이.
네.
예.
네, 그래서 저 이제 박사님 이름을 따서 저 곡선을 킬링 곡선이라고 불러요.
킬.
네.
박사 이름이 킬링이에요?
네, 성함이 킬링이에요. 죽이는 킬링이 아니고
아.
살아 계시는 거죠? 아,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이 탈놀라.
아, 죄송합니다. 네네.
<laughs>
아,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네네.
<laughs> 네, 돌아가신 후에도 계속 이제 측정을 하고 있고요.
킬링 곡성.
음.
음.
네네.
네, 스펠링이 다릅니다.
아, 다르군요. 네, 알겠습니다.
음.
<laughs>
아무튼간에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그 이산화탄소뿐만이 아니고 지난주에 배우신 이제 물,
물.
물.
수증기도 온실 기체입니다.
음.
아.
<laughs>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자연에서 수증기는 당연히 많이 있잖아요.
아, 그래요? 아.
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온실 그 온난화를 일으켜도 사실 자연에서 다시 이렇게 해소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산화탄소는 이제 굉장히 인위적으로 계속 발생을 하고 있고
음. 네.
네.
그 속도가 자연에서 감당하지 못하는 수준으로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네.
음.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아. 근데 이산화탄소와 온실 효과와의 그 상관관계는 솔직히 잘 모르죠.
네.
이산화탄소와 그 온실 효과가 직접적인 관계가 있느냐?
온실 효과. 예. 왜 그런지 모르시잖아요. 그걸 알려주실 겁니다.
아, 그거 알려주신다고 오신
네네네.
네.
거잖아요.
<laughs> 지난주에 다 배우신 것처럼
예.
네.
<laughs> 이제 극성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아, 물은
물은.
물 극성.
극성입니다.
네. 근데 물이 극성을 가지는 이유는 이렇게 구부러져 있기 때문이라고 배우셨죠?
구부러져 있더라고. 네.
네. 근데 이산화탄소는 대칭되는 이렇게 쫙
음.
아, 네, 그냥 대칭이죠.
뻗어 있는.
이 무극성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네.
극성이 없습니다.
되면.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지구에서의 에너지 평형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제 태양에서의 에너지가 들어오잖아요, 지구로.
음.
네.
네.
그러면 그만큼을 내보내요.
음.
반사돼서, 반사해서.
그러면 예, 평형을 이루면서 에너지가 늘 일정하게
네.
네.
유지되는 거가 일반적인 상태이죠.
아, 들어오는 것과 나가는 것
음, 음.
네, 그게 평형을 이룬다는 거.
평형을 이룹니다.
음.
네, 네. 그런데 대기 중에 온실가스가 있으면 지구에서 이제 밖으로 에너지를 내보낼 때는 적외선이라는 형태로 내보내거든요.
음.
지구에서 밖으로 내보낼 땐 적외선 형태로 내보냅니까?
네, 네. 근데 그 적외선의 에너지를 온실가스, 아까 이산화탄소와 같은 온실가스가 한번
네.
음.
받아요. 흡수를 해요.
네네.
아, 적외선을 흡수합니다. 이산화탄소가.
네, 그리고서 다시 내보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구가 더 데워지는 거죠. 근데 이렇게 적외선을 받아서 내보낼 때 극성이 있는 애들은 에너지를 받아서 내보내기가 쉬운데
네.
음.
이산화탄소는 극성이 없는데도 내보낸단 말이에요.
어.
그게 저기 그림에서 아까 보신 것처럼 얘들이 적외선을 받으면 이제
네.
구부러지네요.
네, 쉽게 얘기하면 뭐 놀란다고 해야 되나?
음.
흥분한다,
구부러져.
그러면서 네.
흥분한다.
<laughs> 그러면서 얘네들이 떨리는 이제 진동을 일으키고 그러면서 무극성이었던 상태에서
음.
극성이 됩니다.
네, 극성을 띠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에너지를 발사하는 거죠, 일종의.
음음.
네.
그러면서 온실 효과가 일어나는 원리가 이제 좀 직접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그냥 지구에서 바로 우주로 이렇게 보내줘야 되는데 그걸 이산화탄소 같은 애들이 이제
한번 머금는
한번
머금었다가
거지.
받아서 네.
엉뚱한 데로 보내고 뭐 이러니까 지구가 좀 더 갖고 있는다.
네네네.
네.
머금는다는 거죠?
네, 먹었다가 뱉는 거죠.
언젠간 뱉으면 문제 없는 거 아니에요?
받아서 뱉는 거죠.
근데 뱉을 때 이제 우주로만 보내는 게 아니고 얘는
지구로 뱉는 거죠.
맞아요. 지구로
지구로 다시.
아, 지구로
예.
되돌려 보내는 거죠.
뱉어요? 아, 그게
네네.
음.
문제네.
<laughs>
아.
온실가스 이꼬르 이산화탄소는 아니죠?
네네네.
그러니까 이산화탄소는 온실가스 한 종류인 거고.
온실가스의 한 종류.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이산화탄소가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높습니까?
온실가스에서?
어 그 이산화탄소가 가지고 있는 온실 효과 지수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 개의 온실가스를 이제 비교한 수치들이 있는데요.
음.
네.
메테인이라고 하는, 옛날에 메탄이라고
네,
음음.
얘기를 했던, 네, 그 메테인은 한 분자가 가지는 온실 효과의 수치는 굉장히 높아요.
메테인. 네.
이산화탄소의 20배 정도 되는데, 네, 대기 중의 농도가 이제 이산화탄소보다 적은 거죠.
와, 메테인. 아.
음.
그래서 그 곱하기를 하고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이산화탄소가 제일 강력한 거죠.
해보면 제일 높아요.
아.
네, 네.
이산화탄소. 네.
그래서 이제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네.
네.
참 우리 선생님은 참 선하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참 선한 분이야.
음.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보니까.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 참 어떻게 이렇게 선해.
<laughs> 선한 것도 좋아하시나요?
아니 좋죠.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선한 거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참 선하십니다. 네, 이산화탄소한테도 이렇게 호의적이시고 선해 보이십니다.
<laughs>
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오해들 또 있습니까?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자외선과 오존층의 관계를 적외선과 온실효과의 관계랑 헷갈리는
네.
음.
부분이에요.
아, 그건 좀 헷갈리네 진짜.
네, 그래서 오존층에 파괴되고 있다 들어보셨잖아요.
오존. 네, 오존층이 파괴가 되고 있어서
음.
네, 네.
온실 효과가 높아진다.
고 오해를 하시고 계시죠.
아, 그 오해야 또.
<laughs> 오존층이 하는 역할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네, 오존층이 있어서 태양에서부터 아까 에너지를 받는다고 했는데
네, O3입니다.
음.
태양 에너지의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죠.
자외선을 네, 차단해
오존층이.
네.
줍니다.
음.
근데 이 오존층은 성층권이라고 하는 높이에 있어야 돼요.
음.
10km 이상의 높이.
네.
거기에서는 오존층이 이제 자외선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사람들이 이제 오해를 하는 게 오존층이 파괴가 되면 태양 에너지가 더 많이 들어오니까
음.
네.
더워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구가 더워지는 온실효과는 적외선을 이제 온실유
네. 적외선이야.
밖으로 내지 못해서.
가스가 받아서 오는 거니까 자외선이 들어왔을 때도 물론 안 좋아요.
네.
뭐 피부도 타고 막 이런 문제가 있지만 온실효과랑은 다른 개념인
네.
전혀 문제가 없다.
거죠.
그러네.
네, 네. 그래서 그 두 개를 이제 구분을 해야 한다는 게 또 다른.
아. 오존층 파괴와 온실 효과의 상관관계는 없다.
네, 뭐 물고 물고 들어가면은 조금 있지만
<laughs> 뭐, 예, 예.
역시
참
<laughs>
선하셔. <laughs>
선하십니다.
직접적이지는 않다는 거.
참 선하십니다. 오존층 파괴에 대해서도 참 호의적이십니다.
아하. <laughs>
네, 네. <laughs>
이산화탄소랑 오존층 관계는 혹시 있습니까 그러면? 그것도 없나요?
네, 오존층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O3,
O3.
예.
예, 산소 3개가 이제 결합해 있는 거고 이산화탄소는 다르죠.
산소 3 개.
성분 자체.
그러면 O3 그 오존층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프레온가스라든지 이런 게 주로 파괴하는 거고 또 다른 게 또 있어요?
네, 네, 맞아요.
파괴하는 게?
주로 프레온 가스에 있는 그 염소
염소.
음.
원자가 이제 영향을 미쳐서 O3를
음메.
아, 음매는 아니죠.
<laughs> 아, 왜?
<laughs>
우리 화학 선생님이 깃방망이 날아갔습니다.
<laughs> 아, 선하시다며. 다 선하시잖아.
너 나와 이 새끼야! 바로 이거.
저 다 받아들입니다.
아, 참 선하십니다.
네, 음매 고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프레온 가스에 의해서 오존층이 파괴가 되고 있습니다만 이거는 온난화와는 크게 관계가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
없다.
음.
없다.
여기까지 됐고요.
네.
그리고요.
또 이제 마지막은 해수면 상승에 관련한 부분인데요.
네. 해수면 상승.
네.
음.
빙하가 녹아서 해수면 상승되는 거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오해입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어.
이거 오해입니다.
<laughs> 메타 인지가 높으시군요.
아, 메타인지가 뭔지 빨리 검색해봐야겠는데. 메타인지가 뭐야?
<laughs> 네, 그러니까 빙하라고 다 이야기를 하지만
네. 네.
음.
사실 빙하도 종류가 있어요.
음.
땅 위에 있는 얼음이 있고 바다 위에 떠 있는 얼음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땅 위에 있는 얼음을 빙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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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상은 책상 할 때 그 상.
아, 빙상.
음.
그리고 바다 위에 떠 있는 얼음을 빙산. 우리가 네, 빙산의
아, 바다 위는 빙산.
음.
일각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 빙산의 일각, 빙산 바다 위에는
음.
네, 그래서 이미
이 매불쇼에 떠 있는 거는 이제 정영진 빙신. <laughs>
<laughs>
네, 이 빙신아. 네, 매불쇼에 떠 있습니다.
네, 큰 깨달음을 제가 얻고 가는데요.
네. 네네, 참 선하십니다.
뭘 깨달아.
<laughs> 선하십니다.
<laughs> 네.
아 근데 저도 그 고등학교 물리 시간 때 기억이 나는 게 그 물 위에 떠 있는 얼음은 녹든 더 얼음이 많아지든 그 수면은 그대로라고
네.
네, 맞아요.
하더라고요. 어.
그래?
맞아요.
음.
네.
잘 알고 계신 겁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laughs>
아,
선생님 같으셔.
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네요.
아, 그럼 육지 위에 있는 얼음들이 녹는다는 거군요.
네, 그래서 그
빙상.
아,
빙상이 녹아서 바다로 들어가면 바닷물이 많아지잖아요.
아, 많아지지.
네, 그러면 이제 해수면이 상승하는 거고 이미
음.
아,
떠 있는 아까 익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떠
빙산
음.
있는 애는 녹아도 물의 높이는 그대로인 거예요.
음.
네.
그대로군요.
남극은 대체로 그 육지 위에 얼음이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 남극 대륙이죠.
네. 네네.
남극 대륙 위에 있는 얼음이 다 녹으면
그게 문제구나.
음.
60m 정도나 해수면이 올라간대요.
아.
아, 그러면 이 얼음 안에 갇혀져 있는 기체는 없습니까?
60.
예를 들어 이산화탄소라든지 이런 건 없습니까?
네네네. 있죠. 그래서 그게 또 녹아서 또 문제가
아.
아, 이거는 내가, 아, 이거는 대단합니다.
됩니다. 훌륭하십니다.
통찰이.
대본에도 없는.
없는 거야.
<laughs>
아, 그러면 그 녹아서 그 이중 거네요.
맞아요.
바다가 더 높아지기도 하고
네네.
음.
네네네.
이산화탄소 농도도 높아지고.
네네네.
아, 그렇게 되는.
그래서 우리가 영구 동토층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네.
네.
북극 같은 데 이제 주로 있죠. 그런 영구 동토층. 항상 얼어 있는 땅.
아, 그런 건 북극에.
네.
아,
그래서 그 땅 밑에 있는 뭐 메테인이나 이산화탄소가 나와서 가속할
네.
음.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럼 그게 온난화 때문에 녹고 녹아서 또 농도 높아져서 또 온난화 생기고 가속화될 수밖에 없겠군요.
네. 네네네. 그리고 그 안에 뭐 바이러스 이런 애들이 숨겨 있던 게 나올 수도 있고.
네. 아, 코로나.
수은도 그렇고.
<laughs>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진짜 오해가 완전히 해소되는 뭐 그런 상황이네요.
다 풀렸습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니 제가 과학 코너 항상 오면은 이제 일단 체육 형님은 무조건 화장실 가세요. 안 계세요. 그래서 시작할 때.
아, 네. 거래처라고 표현해 주세요.
네, 그리고 <laughs> 영진이 형은 땅만 쳐다보고 계시거든요.
네.
근데 오늘따라 이렇게 희죽희죽거리면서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드디어 영진이 형도 과학 코너를 많이 흥미를 가지셨구나.
음.
네.
뿌듯했는데 알고 봤더니 <laughs> 여기 맥심에서 오신 분들이.
아, 무슨 말씀입니까?
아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laughs>
지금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데
아.
그렇죠.
환경 살릴 수만 있다면 우리는 희죽희죽 아니라 깔깔도 될 수 있죠.
<laughs>
자, 그러면 온난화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엑소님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는지요?
예, 제가 10분 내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사실 2021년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가 영화 코너는 아니지만 이 마블에서 스파이더맨 이제 2주 뒤에 개봉하거든요.
네. 아, 스파이더맨이.
어.
그래서 좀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다. 거미의 과학을 좀 준비를 했거든요.
아, 거미.
네.
음.
거미와 과학 어떤 내용일까요?
근데 거미 하면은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거미줄 아닙니까?
아, 나 신기해.
네.
이거 볼 때마다.
음.
맞아요. 근데 이 거미줄만 이용하면은 가장 강력한 곤충 중에 하나가 또 장수말벌인데 장수말벌이 보통 다 이기거든요.
네.
근데 거미줄에 걸리면 거미가 거미줄을 한 번에 제압을 해요. 이렇게.
와, 신기하네.
이거 배속 아니에요.
아, 장수 말벌도?
네, 방금 장수말벌도 이렇게 한 방에 제압이 됩니다.
와, 거미줄에 걸리면은 그냥 빼박이네.
어.
그렇죠.
와.
이게 사실은 뭐 거미줄 자체가 뭐 강철에 작게는 5배, 많게는 수십 배 튼튼하고 또 나일론보다 훨씬 인장력이 또 잘 드러나고 그래서 심지어 거미줄에 막 엄청 큰 이제 곤충 이런 게 아니라 새들도 간혹 걸려가지고
음. 음.
새가 걸려?
이렇게 잡혀 먹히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우와. 아, 저런 새가 거미줄에 걸린다고?
실제로 제가 영상은 못 가져왔는데 영상 찾아보시면은 새들이 막 날개짓 했는데
네.
어.
더 걸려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거미줄이 이렇게 튼튼하다는 거죠.
어.
와, 저렇게 강한가 거미줄이?
거미가 엄청 큰 애인가 보네 그러면.
예, 그렇죠. 이제 주로 호주에 사는 거미들이나 이런 거미들은
아, 호주 애들이 무서워.
우리 아버지도 항상 내가 어렸을 때 거미줄에 걸려서 집에 못 들어왔다고.
거미가
<laughs> 당신 왜 이렇게 외박해? 나는 거미줄에 걸렸어. <laughs> 아, 그게 과장이 아니었네요.
아, 이유가 있네.
이유가 있네요.
예.
네.
네, 그래서 이 튼튼한 거미줄, 보통 우리가 곤충하면은 <clears throat> 뭐 거미는 곤충은 아니지만 절지동물 하면은 가지고 있는 무기들 하면은 강력한 턱이나 집게 이런 걸 쓰는데 거미는 여기서 더불어서 이 거미줄이라는 굉장히 독특한 무기를 쓴다는 거죠.
음.
얘는 그러면 이 거미줄 어디서 나올까?
그 어디서 나와 도대체?
많은 분들이 이제 봤을 때 항문 쪽에서 뭔가 나오니까
똥구멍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
착각하고 있는 게 항문에서 나온다 생각을 해요.
예.
네.
근데 그게 아니라 항문 아래쪽에 방적돌기라는 또 다른 기관이 있어요.
어.
어.
거기에 이제 실젖이라는 기관에서 실관으로 뿜어내는 건데, 네, 실젖.
실젓? 아, 실젓.
어.
아.
실젓.
<laughs>
아, 이제 저 단어 좀 적당히 하세요.
아, 왜 실젓인데.
네. 실젓입니다. 네.
실젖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거미줄 단백질이 나오는데 몸 안에서는 얘가 액체 상태거든요.
음.
안에서 액체.
네, 근데 뿜어 나오는 순간 공기랑 만나면서
어. 어, 굳어.
어.
굳으면서 우리가 아는 실처럼 이렇게 쫙 이렇게 굳는 거예요.
신기해.
음.
그래서 이게 방적돌기가 참 신기한 기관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절지동물 중에서 이 거미만 이런 독특한 기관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또 과학자들이 신이 난 거죠. <clears throat> 이 모든 곤충들, 절지동물들 다 유전자 검사해보고 얘 과연 이 방적돌기는 어디서 온 걸까?
어.
조상들은 원래 이걸 가지고 있었을까?
음.
어.
안 가지고 있었으면 어떤 기관에서 이를 만들었을까?
어.
분석을 해보니까 정말 재밌는 결과가 나온 게, 사실은 갈루아님이 2주 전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어. 네.
거미, 그 다음에 곤충 이런 절지동물들은 전부 다 바다에서 왔다 그랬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 공통 조상들은 사실은 바다에 살았기 때문에 이 아가미라는 게 있어야 돼요.
음.
숨을 쉬어야 되니까 바다에서.
그렇죠.
근데 이 아가미가 보시는 것처럼 그 바다에 살았던 곤충 거미 조상이 다리 쪽에 부속지라는 기관으로 가지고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육지로 나오면서 뭐 곤충이나 투구게, 거미, 지네 이렇게 다 이렇게 분화를 하는데
음.
네.
아가미가 이제 필요 없어졌잖아요. 육지로 나오니까.
그렇죠.
음.
그럼 이거를 없앨 수도 없고, 그래서 환경에 맞게 개조를 시작했거든요.
음.
그래서 제일 위에 갑각류는 그대로 바다에 남아 있으니까 그 아가미를 계속 냅뒀어요.
음.
그냥 숨 쉬어야 되니까.
아, 갑각류는 아가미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곤충은 이 숨쉬는 아가미 기관을 날개로 바꿨다 라는 가설이 있고요.
오. 와. 대단하다.
중간에 지네는 그냥 퇴화를 시켜버렸다.
어.
근데 거미는 바로 이 아가미 부속지 기관을 실을 만드는, 거미줄을 만드는 방적돌기로 진화를 시켜버린 거예요.
음. 아가미를?
아, 아가미가.
아가미를.
어.
이거는 진짜 거의 무에서 유를 창조한 거죠.
그러네.
<clears throat>
다른 친구들은 이런 경우가 아예 없는 거죠?
아예 없어요.
음.
자, 그러면은 이 방적돌기에서 난 거미줄 하면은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게, 그러면 거미는 모든 곤충들을 다 이렇게 걸리게, 심지어 새도 걸리는데 왜 거미는 이 거미줄 안 걸리냐?
음.
아, 자기는
오, 그래.
네,
그 신기하네.
이거 되게 신기하잖아요.
어.
음.
과학자를 조사해 보니까 이 거미줄도 똑같은 이 방적돌기에서 나온다 해서 같은 거미줄 아니에요. 과학자를 분석해 보니까 뭔가 만져보면은 이건 하나도 안 끈적해.
음.
근데 뭔가 만져보면 이건 엄청 끈적해.
음.
알고 봤더니 거미가 진짜 설계를 잘해요. 이 기초 공사를 할 때 방사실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 방사실 뼈대는 하나도 안 끈적끈적해요.
음. 뼈대는.
뼈대는.
네.
아.
근데 이 뼈대 사이사이를 연결해주는 나선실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예예.
이 나선실에는 추가로 얘가 당 단백질 같은 풀 같은 끈적끈적한 걸 발라줘요.
어.
아.
그러니까 방사실 사이사이를 연결해주는 나선실을 끈적끈적하게 하는데 날아오는 곤충들은 뭐가 방사실이고 뭐가 나선실
음.
모르지.
모르잖아요.
네네.
그대로 걸리는 거죠.
어.
그러면은 거미는 이 방사실과 나선실을 구분해서 방사실만 밟고 다니기 때문에 안 걸릴까요?
어, 그래?
아니에요.
아니야, 그건 또?
그건 또 아니에요.
와, 얘 참 재밌게 하네.
<laughs>
<laughs> 어.
거미는 자기 집을 지을 때부터 알고 있어요. 이게 이제 끈적한 부위가 어딘지를 알아서
예.
어.
나선실을 밟아도 최대한 안 밟으려고 노력하고, 심지어 거미를 확대해서 보면 발톱이 굉장히 날카롭고
어.
예.
이 발톱 끝이 기름 성분이 되게 많아요.
아, 미끌미끌해.
음.
미끌미끌해요.
어.
그래서 거미는 주로 나선실을 밟아도 웬만하면 잘 이렇게 피해서 가는데, 그러면 얘를 아예 다른 거미 집에 던져버리면 어떻게 될까?
어. 어. 그러면 뭐 빼박이지.
그러면 걸려요.
그러면 걸리는구나.
어.
주로 이제 다리 쪽이 아니고 몸부터 걸려버리면은 저렇게 꼼짝 못해서 걸려버리고.
아. 아, 저렇게 걸리는구나.
그래서
아, 거미도 걸리네.
저 망신이야. 저 거미들 세계에서 들키면 쟤는 그냥 왕따야.
아. 아.
근데 참 이게 신기한 게 거미줄에 이렇게 다른 거미줄에 던져버리잖아요. 그러면 거미가 보통은 도망가야 되잖아요.
음.
모든 거미들이 똑같은 행동을 해요.
응?
걸린 순간 가만히 있어요.
왜?
왜 그럴까요?
아, 움직이면 저놈이 먹으러 오는구나.
맞아요.
아.
그걸 본능적으로 아니까 얘네들이 어떤 거미든 던져도 다른 거미집에 걸리면 이 자기의 진동을 감지해서 오는 걸 아니까 꼼짝 안 하고 가만히 있어요.
우와. 가만히 있어. 와, 신기하네.
그럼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까지?
그러다가 조금 조금씩 이거를 자기 이빨로 끊어가지고 도망을 간다 그래요.
아.
아.
와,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참 이거 보면은
아, 빨리 끝내 그러니까.
어.
<laughs>
<laughs>
알겠어요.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laughs>
와, 신기하긴 하다.
예.
그지? 아, 형 솔직히 맥심도 재밌지만 이거 재밌네.
그러네. 그래. <laughs>
어, 재밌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 두 가지만 보여주고 끝낼게요.
어. 네네.
이 거미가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대부분 자기 거미줄을 치고 수동적으로 기다리잖아요.
음.
네.
뭐가 걸릴 때까지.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2주 뒤에 스파이더맨도 개봉하니까 적극적으로 이렇게 스파이더맨 촥 이렇게 해가지고 스파이더맨처럼 거미줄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애들 없을까?
어.
있어요.
아, 타겟팅 해갖고 거미줄 날려서 그게 가능하다고?
맞아요. 스파이더맨처럼 하는 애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괴물거미라는 녀석이 있는데 얘는 마치 실뜨기 하는 것처럼 팔과 팔 사이에 이렇게 거미줄을 작게 만들어요.
어. 음.
그 다음에 타겟이 지나가면 딱 저렇게 잡아요.
우와. <laughs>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어.
마치 우리가 실뜨기 하듯이 손 사이에 거미줄을 만들어서
어.
와, 이거 신기하네.
타겟팅을 탁 잡아버리는 거죠.
아, 수타면 뽑듯이 이렇게 쫙
와. 어, 딱.
맞아요. 네.
잡네.
어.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사이에 나선실을 많이 발라가지고
어.
어.
고싸움을 해버리는 거죠.
어.
방금 저 잡힌 곤충도 개미인데 솔직히 이 개미도 자기 몸무게 3000배를 들 수 있는 턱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어.
그래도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거고, 더 신기한 건 이런 뭐 실뜨기 아니고 우리 어렸을 때 그거 기억나세요?
음.
그 장난감 끈끈이 장난감 있잖아요. 막 이렇게 던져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 최욱이랑 저 어렸을 땐 그런 게 없었습니다.
아, 없었어요?
예.
<laughs> 딱딱 붙는 거.
아, 저거 딱딱 붙는 거?
예예.
저희 저 때는 있었습니다.
있었어요?
네네.
야, 뭘 있어. 너랑 나랑 비슷한데.
6.25 동남 얘기합니까? 아, 저희 때 있었습니다. 네, 저거.
아씨.
아, 네.
실제로 이렇게 거미줄을 이용하는 녀석이 있는데 우리나라에 살아요. 여섯 불가시 거미란 녀석이 있는데
예?
네.
얘는 거미줄을 엄청 많이 뽑아서 이거를 약간 반고체 상태로 만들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돌려요.
와, 돌린다, 제가. 제가 돌려.
그래서 철퇴하듯이 탁 잡아버려요.
야, 대박이야. 저 돌려, 쟤. 야.
우와, 저기서. 아니 저게 저렇게 강한가?
우와, 대박이네. 쟤 돌리네.
네, 그래서 이게 나방이든 새든 이 거미줄이 생각보다 튼튼하다니까요.
와.
와.
강철의 수십 배의 강도를 가지니까
와.
어.
아무리 날아도 안 끊겨요.
음.
신기하네.
네,
야, 저
돌리면서 잡아.
돌려.
돌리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윙 돌려갖고 탁 그냥 붙여버리네.
그쵸, 그쵸.
어.
너 일로 와, 조정석이. 막 이렇게.
<laughs>
조정석 갑자기 왜 나와?
거미.
아.
아! <laughs>
<laughs> 아, 빠르다잉?
네, 조정석.
예.
조정석.
<laughs> 아, 그러네.
거미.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laughs>
예.
그래서
우리 선생님도 웃긴가 봐요, 이거는. 아, 이거는 아무리 선해도 이거는 안 웃고 못 배겨. 웃기잖아요.
네.
예, 조정석. 너 일로 와, 조정석. 웃기잖아요. 예, 식자층도 웃깁니다. 네.
과학자들이 사실 이런 거 보면 못 참거든요. 이것도 사실 거미줄도 단백질이잖아요.
음.
이 단백질을 암호하고 있는 유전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이 유전자를 다 잘라가지고 대량 번식할 수 있는 대장균의 효모에 넣어버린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엄청 거미줄 대량 생산해서 굉장히 가벼운 헐렁헐렁한 방탄복이라던가 이런 신소재를 만들려고 지금 계속 연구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음.
네, 연구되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저 거미줄 보면 되게 넓잖아요, 거미 몸에 비해서.
네.
근데 그 이렇게 뽑는데 양은 모자라진 않나 이게?
네.
무한대야.
그래서 거미들은 만약에 이제 사냥을 성공했다 또는 새들이 이렇게 거미줄 좀 약간 헤쳐놨다.
예.
그럼 이 거미줄을 자기가 새로 지어야 되잖아요. 좀 부서진 거미줄 자기가 다시 먹어요.
거미줄을?
네.
아,
왜냐 이게 단백질이라서 다 원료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
네, 그래서 다시 먹기도 하고 그거 말고도 막 뭐 나사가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거미 태워서 올려 보냈거든요.
어.
무중력 상태에서 거미줄을 어떻게 지을까 이런 것도 준비했는데 일단 오늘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아, 이 과학 개그를 몇 개
음.
네.
던졌는데 우리 맥심 관계자분들이 안 웃네.
아, 그래?
와, 이렇게 저분들 웃기려고 한번 해본 건데, 아, 이 좀 오늘 좀 맥심 관계자는 웃기게 식자층은 먹히는데.
아. 이쪽은 안 되나 보다. 아.
그래서 또 오늘 연구사님께서 좀 이제 물량 공세로 뭐 좀
아, 네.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뭐가 또 있어요? 이제 그만 가시죠. 네.
<laughs> 저희가 과천 과학관에서 책을 출간을 해서요. 그 책을 <laughs> 인스타그램에서 15분께 댓글을 남겨주시면 이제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이런 거 싫어합니다. 우리. 네. 네. 알겠습니다.
음.
댓글 안 달면은 책을 나눠준다고 해야 이게 먹힙니다. <laughs> 네. 책을 아주 멀리하는 애들이거든요. 얘네들이.
네.
아.
댓글을 안 달면 그 집으로 랜덤으로 보냅니다.
아.
책을.
아.
그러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과천과학관에서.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엑소님, 정원영님 두 분 대단히
엑소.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